복의 문을 여는 해월선녀입니다. 요즘 몸이 이상하게 아프시다고요. 이건 단순한 통증이 아닙니다. 사주명리로 보면 대운이나 세운이 바뀌기 전 몸이 먼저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. 기운이 변하면 몸이 가장 먼저 반응합니다. 평소엔 괜찮던 어깨가 무겁거나 손발이 저리거나 가슴이 답답하다면 막혔던 운이 풀리기 전 기혈이 새로 흐르기 시작한 신호입니다. 특히 손과 다리가 저리면 재물의 문이 열리기 직전이에요. 가슴이 답답하면 귀인운이 올라오는 징조입니다. 피로가 심하면 큰 운의 전환기에 접어든 겁니다. 이건 사주 51만 8,400가지 모두에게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. 몸의 신호를 두려워하지 마세요. 복이 들어올 준비를 하는 과정이니까요. 지금 이 영상을 본 당신, 이미 복의 기운이 도달했습니다. 댓글에 사시는 지역과 띠 이름을 남겨주세요. 해월선녀가 복의 기운을 전해드립니다.